북이스라엘 19명의 왕, 남유다 20명, 39명의 왕을 먼저 암기하고 열왕기상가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북이스라엘 19명의 왕입니다. 여로보암, 나답, 바아사, 엘라, 시므리, 오므리, 아합, 아하시야, 여호람, 예후, 여호, 아하스, 요아스, 여호, 여로보암, 여로보암 2세, 스가랴, 살룸, 므나헴, 브가히야, 베가, 호세아. 왕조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왕조, 19명의 왕입니다. 남유다 20명의 왕입니다. 르호보암, 아비야, 아사, 여호사밧. 그 다음에 타락한 왕이죠. 여호람, 아하시야, 북쪽 왕하고 이름이 같습니다. 아달랴. 부흥기를 맞습니다. 요아스, 아마사, 웃시야, 요담. 또 타락을 맞습니다. 히스기야의 아버지 아하스, 히스기야, 므낫세, 아몬, 또 요시야 종교개혁자요. 여호 아하스, 여로 야김, 여호 야김, 요야긴, 시드기야. 이래서 20명을 먼저 이렇게 암기하고 그 다음에 열왕기상, 역대상하, 열왕기상하 하겠습니다. 왕상 그렇습니다. 1장 솔로몬왕, 2장 다죽음, 3장 지혜지혜, 4장 번영원, 5장 건축준비, 6장 성전 건축, 7장 궁건축, 8장 법계 입성, 9장 9장 번영 2, 10장 스바 여왕 방문, 11장 솔로몬 타락 죽음, 12장 르호보암 북쪽 한 장 더 열면 여로보암, 13장 베델, 단 분향, 14장 아들의 죽음, 한 장 더 열면 유다의 시삭 침략 침입, 15장 아비야 아사, 북쪽은 나답 바아사, 16장 엘라 시므리 오므리 아합, 17장 그릿 시냇가 엘리야, 또 한 장 열면 시돈 엘리야, 18장 갈멜산 엘리야, 19장 호렙산 엘리야, 20장 아람 전쟁, 21장 나봇 포도원, 22장 아합 죽음, 하나 더 열면 여호사밧. 열왕기하 1장 열면 아하시야, 2장 열면 엘리야 승천, 3장 열면 여호람, 4장 열면 두 여인, 북쪽 이스라엘 이야기입니다. 5장 열면 나아만 장군, 6장 열면 불말 불병거, 7장 열면 4명의 나병 환자, 8장 열면 수넴 여인 땅, 또 하나 열면 남쪽 여호람, 아하시야, 9장 열면 예후, 10장 열면 대숙청, 11장 열면 남쪽 아달랴, 12장 열면 요아스, 13장 열면 13장 북쪽 여호 아하스, 요아스, 예후의 아들이죠. 14장 열면 아마사 남쪽, 15장 열면 14장 열면 14장 열면 아마사 북쪽, 14장 열면 여로보암 2세, 15장 열면 15장 열면 남쪽 웃시야, 남쪽 웃시야 요담, 16장 열면 15장 열면 북쪽은요. 북쪽은 스가랴, 살룸, 므나헴, 버가히야, 베가. 16장 열면 아하스, 인신제사드린 아하스. 17장 열면 호세아 북쪽 멸망, 호세아 722년. 18장 열면 산헤립 침략 침입. 19장 열면 히스기야 기도. 20장 열면 히스기야의 병. 21장 열면 므낫세 아몬. 22장 열면 율법책 발견. 23장 열면 개혁, 종교개혁, 유월절. 한 장 더 열면 여호 아하스. 24장 열면 여호야김, 여호야긴, 시드기야. 25장 열면 유다 멸망. 586. 열왕기 상하 끝. 이번에는 역대상하 한번 해보십시오. 상당히 좀 헷갈리고 복잡한데요. 반복은 기적을 낳습니다. 대상은 사실은 다윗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1장 열면 아담 족보, 2장 열면 유다 족보, 3장 열면 다윗 족보, 4장 열면 남쪽 지파, 5장 열면 동쪽 지파, 6장 열면 레위인 지파, 7장 열면 북쪽 지파, 8장 열면 베냐민 지파, 9장 열면 포로 귀환자, 10장 열면 사울 죽음, 11장 열면 다윗 왕, 12장 열면 다윗의 용사들, 13장 열면 웃사 죽음, 14장 열면 명성, 다윗의 명성, 15장 열면 법궤 입성, 16장 열면 감사, 17장 열면 기도와 언약, 18장 열면 초기전성, 19장 열면 후기전성, 20장 열면 암몬전쟁, 21장 열면 인구조사, 22장 열면 성전건축 준비, 23장 열면 레위인 직무, 24장 열면 제사장 직무, 25장 열면 찬양대 직무, 26장 열면 문지기 직무, 27장 열면 행정군사조직, 28장 열면 당부, 29장 열면 다윗이 예물을 드림으로 인생을 마감합니다. 역대하는 왕들에 대한 이야기죠. 그죠? 먼저 성전을 건축하고 솔로몬이 성전을 건축하고 여러 왕들에 대한, 유다 왕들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한번 보십시오. 1장 열면 지혜지혜, 2장 열면 건축 준비, 3장 열면 성전 건축, 4장 열면 성전 비품, 5장 열면 법궤 입성, 6장 열면 감사기도, 7장 열면 장락성식, 8장 열면 번영, 9장 열면 스바 여왕 방문, 솔로몬 죽음, 10장 열면 솔로몬이 끝나고요. 왕국 분열, 11장 열면 왕국 강성, 12장 열면 시삭 침략, 13장 열면 이제 아비야로 넘어갑니다. 아비야 14장 열면 아사왕 넘어갑니다. 통치, 15장 열면 개혁, 조용, 종교개혁, 16장 열면 하나니 책망, 17장 열면 여호사밧 종교개혁, 개혁운동, 종교개혁, 여호사밧의 개혁운동, 여호사밧의 개혁운동, 18장 열면 아합 죽음, 19장 열면 예후 책망, 선지자입니다. 20장 열면 기도, 21장 열면 여호람, 22장 열면 아하시야, 23장 열면 아달랴, 24장 열면 요아스, 25장 열면 아마사, 26장 열면 웃시야, 문둥병 웃시야, 27장 열면 웃시야 대 요담, 28장 열면 아하스, 히스기야의 아버지, 29장 열면 히스기야의 성전 중수, 30장 유월절, 31장 종교개혁, 32장 히스기야의 죽음, 33장 므낫세와 아몬, 34장 요시야의 종교개혁 유월절, 35장 34장 종교개혁, 35장 유월절, 36장 여호 아하스, 여호 야김, 여호 야긴, 시드기야. 끝. 이번에는 열왕기상, 역하상, 열왕기하, 역대상, 역대하. 이번에는 에스라, 느헤미야, 에스더. 에스라, 느헤미야, 에스더까지 우리 역사서니까요, 하도록 하겠습니다. 에스라 1장 열면 1차 귀환 준비, 2장 열면 1차 귀환자 명단, 3장 열면 성전 건축, 4장 열면 건축 방해, 5장 열면 다시 건축, 6장 열면 완공, 봉헌식, 유월절, 7장 열면 2차 귀환, 8장 열면 2차 귀환자 명단, 9장 열면 중보기도, 10장 열면 개혁운동. 느헤미야는 성벽 건축입니다. 1장 열면 3차 귀환 준비, 2장 열면 성벽 시찰, 3장 열면 성벽 건축, 4장 열면 건축 방해, 5장 열면 다시 건축, 6장 열면 완공, 봉헌식, 7장 열면 삽입장으로 1차 귀환자 인구조사, 8장 열면 율법책, 율법 낭독, 9장 열면 회개, 찬양, 10장 열면 언약 참여자, 11장 열면 재정착, 12장 열면 봉헌식 명단, 13장 열면 개혁 부흥운동, 13장 열면 부흥운동 안식일. 에스더 1장 열면 와스디 폐위, 2장 열면 왕후 에스더, 3장 열면 하만, 4장 열면 모르드개, 5장 열면 잔치 원, 6장 열면 높임 받는 모르드개, 7장 열면 잔치 2, 8장 열면 유다인 승리, 9장 열면 부림절 제정, 10장 열면 모르드개의 명성. 이렇게 해서 1차 넘사벽 통과했습니다.